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4월 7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다 같이 찬송가 449장 예수 따라가며 다 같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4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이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엘리야와 엘리사의 사건에서 유독 과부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과부가 많이 등장하는 것에는 특별한 의미가 있을 텐데요. 그것은 과부는 남편을 잃고 경제적인 능력이 없는 사람을 상징하였습니다. 시간이 문제이지 시간만 흘러간다면 가난으로 인해 생명이 위태로운 상황에 놓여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과부라고 하면 그 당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아주 가난한 사람을 지칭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은 더 심각한 상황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의 남편, 선지자의 제자가 죽게 되어 그녀가 과부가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큰 빚을 져서 두 아들을 빼앗길 수밖에 없는 애처로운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던 선지자의 제자가 죽었고 그 가정이 힘들게 되었는데 이제는 두 아들조차도 종으로 팔려가게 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과 환난 속에 있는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통해서 격려해 주시는지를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엘리사는 그녀를 위해 무엇을 할지를 물어봅니다. 그리고 집안에 무엇이 남았는지를 동시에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기름 한 그릇이 남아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일을 시작하고 계십니다. 오병이어의 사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당사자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형태의 기적 속에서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분명하게 확인하게 됩니다. 나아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음을 먼저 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즉, 앞으로 일어나는 일들은 전적으로 나 자신의 능력과 실력으로 인하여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외부, 즉 하나님께로부터 이 일들이 일어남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우리의 연약함을 드러내는 것은 결코 반갑거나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연약함과 한계를 확인시켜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분명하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즉, 이 과부의 궁핍함은 당사자에게 있어서는 큰 고통이었겠지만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모든 시험과 환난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힘듦과 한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자리를 내어 드리는 것입니다. 엘리사는 기름 한 그릇이 있는 것을 알게 되자 여인과 두 아들에게 명령합니다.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얼핏 보면 이 일이 그렇게 어렵지 않은 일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당시에 이 여인에게 있어서 경제적으로 아주 궁핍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녀는 이미 이웃에게 빌릴 수 있는 돈은 다 빌려놓은 상태일 것입니다. 이웃들은 그녀의 궁핍함으로 말미암아 경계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녀가 이웃을 찾아와 그릇을 빌리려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어디에 쓸지 정확히 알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어떤 이웃은 그릇을 팔아서 자신의 생활비를 쓰고자 하는구나 라고 그렇게 오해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빌리는 과정을 통해서 그 여인과 두 아들뿐만 아니라 이웃 모든 사람들이 앞으로 행하는 하나님의 일을 목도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이 여인과 두 아들이 방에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빈 그릇에 기름을 다 담습니다. 그것으로 빚을 다 해결할 수 있었고 생활을 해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 역사하심으로 이루신 이 기적이 한 가정에만 주시는 메시지가 아니라 그 이웃에게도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돌보시고 계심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 우리 이웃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며 인도하시며 풍성하게 채우심을 나타내 보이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내어 맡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드러나기를 간구하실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넉넉히 채우신 하나님을 발견합니다. 어떤 분은 구하는 만큼만 하나님이 주신다고 말씀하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는 무조건 크게 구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이 과부가 적게 그릇을 준비하였다고 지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한 것을 우리보다 더 잘 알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부르짖기도 전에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 또 얼마나 필요한지를 우리보다도 더 잘 알고 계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렇게 믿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또한 그 부족함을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채우고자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분명한 뜻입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에서도 오늘 과부의 사건에서와 마찬가지로 그들이 큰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부터 이 일이 시작되고 있고 부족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채워주십니다. 그 기름으로 빚을 다 갚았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살아가는 것 또한 모두 감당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하였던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인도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기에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한 것들을 그 누구보다도 채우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낱낱이 아뢰고 또한 부족하고 연약한 것들 가운데 채우시고 역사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정말 좋으신 아버지십니다. 그런데 왜 자꾸 그 하나님을 엄하다고 생각하고 인색하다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에서 12광줄이나 되는 많은 음식이 남도록 풍성하게 채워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때에 제자들이 그러한 것을 구하였습니까? 비록 그 제자들이 그렇게 구하지 아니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들이 먹고도 남을 만큼 풍성하게 채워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와 온전히 간구하지 못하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세부적으로 낱낱이 아뢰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사 부족하고 연약한 것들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역사하시고 다스리시고 풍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분의 능력과 권능을 드러내시는지를 찬찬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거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서 흔들어 넘치고도 남을 만큼 넉넉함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주의 위대하심을 드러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가난과 궁핍 속에서 죽어갈 수밖에 없던 과부와 또한 두 아들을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살려주신 것처럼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부족하고 연약함 가운데 채우시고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저희가 이 순간에 이르렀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동일한 은혜로 우리들 가운데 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시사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솔직히 드러내고 또 세상 가운데 나아갔을 때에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채우시고 역사하심을 온전히 드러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넘쳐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주님 앞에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실 공간을 내어드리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